우리 좀 잘 숨어 있어야 될 것 같아.
종이 접시로 싸서 피자 먹는 거 극혐이래.
예. 아, 맞아. <laughs>
왜? 그거 왜? 그게 그 극혐이야?
좀 보기가 좀 극혐하긴 합니다, 그거.
아, 그래.
난 피자를 이렇게 접어서 먹는 거 되게 되게 보기 싫더라고 나는.
어, 나 가끔 피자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이렇게 겹쳐 먹는 사람들 있죠.
아, <laughs> 그런 사람이 뭐, 그건 돼지들만 그렇게 먹죠.
샌드위치. 와, 무슨 돼지도 아니고 왜? 아, 나 회사에 그런 애들 봤다니까. 진짜 무슨 돼지도 아니고, 어, 두 개를 겹쳐 먹어.
두 개를 겹쳐 먹는다고?
코스코 피자는 이렇게 좀 얇잖아.
예.
이렇게 좀 조그맣잖아, 슬라이스가.
어.
그러니까 이거를 두 개 이렇게 위아래로 겹쳐가지고 먹더라고요. 그렇게 한심해 보일 수가 없어.
<laughs>
아, 너무 죄송해요. 여러분 혹시 그렇게 드신 분 있으면 진짜 죄송한데요.
아, 어, 단원님 화내시는데요?
어.
왜요? 그러시는데. <laughs> 그렇게 드시나 보다. 두 개 겹쳐가지고.
아니, 집에서 그런.
두 개. <laughs> 단원님, 단원이, 단원이 두 개 겹쳐서 먹는구나. 딱 걸렸네. 어. <laughs> 두 개 겹쳐서 먹나 본데. 아, <laughs> 두 개 겹쳐서 먹는구나. 아이고, 딱 걸렸네. 아이고, 그냥. <laughs> 어.
아, 너무 웃겨.
<laughs> 어. 피자 돌돌 말아 먹는 거. 아, 피자 돌돌 말아 먹는다 그러는데. <laughs> 피자 돌돌 말아 먹는데. Oh my god.
아, 너무 웃겨.
어. <laughs> 행조님은 젓가락으로 먹는 거 아니면은 노인정인 겁니까?
아니요, 뭐 그런 건 아니에요.
아, 뭐 트럼프도 아니고. 근데 트럼프가 치킨 포크랑 나이프로 먹었다 욕 겁내 먹었잖아요. 누가 치킨을 포크랑 나이프로 먹냐고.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그거 보니까 내가 행조님한테 그랬어요. 야, 트럼프 그 포크랑 나이프로 먹는다고 욕 먹었어. 그러니까 행조님 나도 그렇게 먹는데.
어, 맞아요.
그렇더라고요. <laughs>